신앙생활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어쩌면 이 질문에 기쁘다보다 힘들다는 대답이 먼저 떠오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기도해도 응답 없는 것 같고 열심히 봉사해도 공허함이 밀려올 때 내가 과연 이 길을 계속 가는 게 맞을까라는 회의감에 사로잡히곤 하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깊은 고민에 대한 해답을 얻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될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힘들 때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찾으려 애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뜨거운 부흥회를 찾아다니거나 더 열정적인 기도를 시도하며 더 많은 봉사를 계획하기도 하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줍니다. 바로 쉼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수고로 여기는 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은 사라지고 의무와 부담만 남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끝없는 노력이나 열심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힘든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쉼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로 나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헌신과 열심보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평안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쉬어야 할까요? 조용한 시간을 가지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홀로 주님 앞에 나아가세요. 큐티를 하거나 짧은 묵상의 시간을 통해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세상적인 성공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우리의 신앙은 오직 주님과의 관계에서 시작되고 완성됩니다. 은혜를 되새기세요. 신앙의 여정을 돌아보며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세요. 그 자체만으로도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더케이바이블조타 채널의 시청자 여러분, 혹시 지금 신앙생활이 버겁게 느껴진다면 잠시 멈춰서세요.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 안에서 참된 쉼을 누려보세요. 그때 비로소 신앙은 수고가 아닌 사랑이 되고 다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